저희 커피 머신 하시는 분들은 겨울 오면 항상 걱정되는 거 있죠. 동파. 예. 이제 저희 머신 동파 예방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실은 이거 매년마다 겨울 시즌 오기 전에 항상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꼭 잊지 마시고 작년에 하셨던 거 아마 여름철에 다 잊어버리시거나 무감각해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경각심 가지시고 모든 장비 철거해서 보관할 때 꼭 반드시 머신에 물을 빼주시고 그리고 보관 또는 이동하시면 되시죠. 자, 그럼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피스 먼저 해볼게요. 오피스 하는 방법. 오피스도 마찬가지, 베니스도 마찬가지. 커피 머신에 전원이 들어와 있어야 머신이 작동을 하겠죠. 물 빼는 기능도 역시 전원이 들어와 있어야지 작동을 합니다. 둘 다 대기 화면인 상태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자, 대기 화면 불 들어와 있죠. 오피스 도어를 먼저 열어주세요. 열었죠? 위 앞에 보시면 작은 넉박스 있습니다. 넉박스 먼저 제거해 주시고 추출기를 제거해 주십시오. 자, 이제 다시 넉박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도어를 다시 닫았습니다. 자, 화면에 이제 저희 추출기만 꺼냈으니까 이렇게 추출기 잘못 설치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물을 뺄 거니까 물통을 제거해야겠죠. 자, 다시 한번 저희는 머신의 전원이 들어와 있는 대기화면 상태에서 추출기 하나를 제거했고요. 두 번째로 물통, 이렇게 두 가지만 제거를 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정가운데, 아이콘의 정가운데를 꾹 5초 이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자, 그러시면 지금 세 군데에서 물이 동시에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다시 두 번째 사이클 들어가면 물량이 조금 적어졌죠. 다시 멈추고 세 번째 사이클. 네. 이렇게 해서 세 사이클 내지 다섯 사이클 정도 돌려주시면 안에 있는 물은 거의 다 제거가 된다. 물론 100% 다 제거되진 않습니다만 대부분의 물은 다 제거돼서 동파는 안 된다. 안 나오죠. 대신에 계속 무한정으로 두시면 펌프 망가집니다. 자, 다시 베니스로 한번 와볼게요. 베니스는 이 기능을 프로그램으로 넣어놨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메뉴 들어가는 건 다 기억하시죠? 온수 버튼 길게 누르시면 메뉴 활성화. 네. 여기서 맨 아래로 내려갈 겁니다. 맨 아래까지 내려가 주면 이렇게 관리자 모드가 떠요. 여기서 한번 짧게 누르시면 다른 메뉴 들어가듯이 짧게 누르시면 관리자 모드가 들어가지 않고 화면 초기로 넘어가 버립니다. 5초 이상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자, 이러면 바리스타 모드랑 보일러 비우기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보일러 비우기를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시나 물을 뺄 거니까 물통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
역시 오피스와 같은 방법으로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One 사이클, 다음에 두 번째 사이클도 지나갈 것이고요. 다만 이 로직이 살짝 변경이 돼서 물 나오거나 하는 게 약간 다를 거예요. 그래도 개의치 마시고 물량 확 줄어들었죠? 네, 그래서 이 머신도 3사이클 내지 4사이클 정도 하시고요. 대신에 얘는 중간에 멈추지를 못해요. 그래서 보일러 물이 빠졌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제품 뒷면에 전원 코드 빼셔서 네, 이렇게 제거하셔서 네, 그 다음에 머신 청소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나서 보관하시거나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전원을 켜지 않고 네, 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뭐 저희 머신 말고도 다른 머신 모두 다 통용될 거예요. 자, 일단 저희 머신 네, 제품의 전면에서 봤을 때 좌측면입니다. 이 아래에 보시면 나사 두 개 있죠. 나사 두 개. 두 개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위로 올리시면 잘 안 빠져요. 살짝 당기는 느낌으로 올리시면 빠져요. 쉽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제 제거를 하셨으면 여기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여기 히터에 붙어 있는 여기 뭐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생긴 부품입니다. 1, 2, 3 세 군데로 물이 가는 부분이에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 R핀이 하나 박혀 있어요. R핀을 잡고 앞으로 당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ubing을 내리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되셨죠? 이렇게까지만 해 주셔도 동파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여기 또 유량계 있죠. 네. 유량계에 보시면 tubing 역시 두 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tubing 두 개 다 모두 제거를 해주세요. 그냥 당기시면 돼요. 그냥 잡고 그냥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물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밑에 것도 잠깐만. 잘 안 빠져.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거나 장비 이동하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다만 요거는 제품의 전원이 들어오지 않을 때 응급 상황으로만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이번에는 베니스입니다. 베니스 전원이 안 들어왔을 때 또는 전원 켜지 않고 하는 방법입니다. 베니스는 오피스랑 약간 분해 방법이 좀 다르거든요. 자, 먼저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살짝 머신을 눕힐게요. 첫 번째는 이 부분, 이 나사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 나사를 제거를 해 주시면 이 전면부 이 데코레이션 파트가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나사 두 개 제거하시고 사이드 패널을 아래로 내리시면 되세요. 약간 다르죠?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해도 되고, 원래는 세워서 하는데 오늘은 그냥 촬영상 눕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살짝 앞에 있는 전면 데코레이션 파트를 내리면 이렇게 분리됩니다. 그 다음에 원래 제가 눕혀서 해본 적이 없는데 처음 눕혀서 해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면 이렇게, 그죠? 그리고 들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다시 또 눕혀볼게요. 아까랑 동일, 네. 아까 오피스랑 거의 동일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펌프에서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 걸려있는 부분이 있어요. 첫 번째 이 부분이요. 똑같이 이 안에 있는 알핀 잡고 그냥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대신에 머신이 뜨거운 상태다 라고 하면 이때 이걸 당기게 되면 뜨거운 물이나 스팀이 좀 나올 수 있어요. 유념하시고요. 자, 이 상태로 놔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역시 유량계 밑에 있죠. 그대로 당기시면 돼요. 아까 오피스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좀 손이 안 들어간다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요 나사 두 개 제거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쉽게 빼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굳이 빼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혹시라도 잘 못 빼시는 분이 계실까봐. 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죠. 그러면 빼기가 좀 더 쉬워지긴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놓고 하시면 되죠.